구경?
응.
뭔 구경?
아, 뭐야.
구경은 못 보고 구경이라고 하는지 알아? 어?
아니, 아줌마.
뭐라고?
아줌, 아빠가 방.
왔다 갔다 한 거 활동사진?
응.
<laughs> 민서는 활동사진이 뭔지 아냐?
활동 사진이 뭔 줄 아냐고?
응.
뭐, 노래도 하고, 미술에 하는 것도 하고, 왔다 갔다 운동도 하고, 그거 아니야?
그게 아니요.
그럼, 응,
옛날에는 영화를 와서 했는데 그것을 보고 활동사진이라 그래.
응,
막 이렇게 움직거리면서 사진을 찍어갖고 이렇게 사람들이 왔다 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화면에 나와서 이거는 것이 활동사진이야.
아, 아, 응, 어. 엄마, 엄마, 나 봐봐.
어.
맞아? 아빠 말한 게? 아, 그러면 센터에서도 그렇게 해?
응.
아니지? 센터에서는 뭐 해요?
이제 지금은 영화가 이제 요 극장에서 하고 이제 이렇게 그 식으로 이런데 옛날에 그렇게 맞아 동네나 이런 데 그 장터에 와서도 그 이제 이렇게 천막을 치고 그 활동 사진 같은 거 이런 것을 보였어.
응, 응. 그랬어, 엄마? 그래서 엄마도 봤어?
그걸 보고 활동 사진이라고 그래.
어,
이게 맞아.
아, 엄마가,
일부 영화야, 영화.
어.
엄마가, 깡패가.
아, 깡패가 많네?
응.
어, 그래서, 그래서, 어, 와서 패?
그리고, 합성하면 아빠 패. 응.
어, 그래갖고, 엄마도 맞았어?
아니, 그 사람, 하러 온 사람들.
아, 그 활동 사진 하러 온 사람들을 팬다고?
아, 응, 응.
깡패들이? 그거 봤어, 엄마가?
아니,
안 봤어? 근데 어떻게 알았어?
막, 배운다.
소문이 났어.
응.
그 무서웠겠네?
막 해.
막 패?
막, 끝나고 막 해.
아, 끝나고 막 패? 아이고, 그게 기억났구나, 엄마.
음.
어,
막, 그러기가, 그러기가 해.
아, 구석에서. 그러면 안 되는데, 그지?
음.
엄마는 지금 어디 갈 거예요?
안 된다는 말이야.
어, 엄마 노래 한 자락 해봐봐, 노래. 노래 불러봐봐.
원래,
자, 쿵짝, 쿵짝, 쿵짜작, 쿵짝. 해봐.
뭐냐,
그럼 아빠가 하면 따라해?
뭐냐,
어?
안 모른다고.
엄마가 좋아하는 노래는 뭐야, 그러면? 엄마 좋아하는 노래가 뭐예요?
없다.
없어요? 알았어, 엄마. 오늘도 사랑해. 해봐, 엄마도.
어.
사랑해. <laughs>